어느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뉴저지의 한적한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던 한인 박성민 씨의 뒤로 경찰차 한 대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경찰은 창문을 내리고 그에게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건넸습니다. 박성민 씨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경찰은 신분증을 요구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였던 그는 문득 오래전 누군가에게 들었던 조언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이런 순간 단 한마디의 질문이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최대한 정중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실례지만 제가 지금 이곳을 자유롭게 떠날 수 있는 상황인지 먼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대화를 마치고 차를 돌려 사라졌습니다. 박성민 씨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박성민 씨처럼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은 아닙니다. 텍사스에 거주하는 영주권자 이혜진 씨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주말 아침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던 그녀에게 경찰이 다가와 불심검문을 시작했습니다. 과거 체류 신분 문제로 마음고생을 한 경험이 있던 그녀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경찰은 별다른 이유 없이 질문을 던졌고 긴장한 그녀는 대답하는 과정에서 무심코 자신의 과거 비자 상태에 대해 언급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대화의 분위기는 차갑게 변했습니다. 경찰의 질문은 더욱 집요해졌고 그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필요한 과거 이야기까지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정보는 이민국으로 전달되었고 그녀는 훗날 복잡한 추가 심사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녀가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했던 것은 처음 경찰의 질문에 그저 침묵했더라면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시카고의 이정호 씨입니다. 늦은 밤 회식을 마치고 버스를 기다리던 그에게 경찰이 다가왔습니다. 누군가의 신고가 있었다며 잠시 이야기를 나누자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한 그는 최대한 협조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화 도중 경찰은 그의 가방에 관심을 보이며 수색을 시도했습니다. 당황한 이정호 씨는 자신도 모르게 "네, 보셔도 괜찮아요." 라고 허락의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가방 안에는 다른 사람이 잠시 맡긴 물건이 있었고 그는 순식간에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발적인 수색 동의는 법적으로 인정되었고 그는 돌이킬 수 없는 불이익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미국에 사는 우리 한인들 주변에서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낯선 땅에 정착했지만 이 사회의 법과 시스템은 때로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특히 한국 문화에서는 공권력에 최대한 협조하고 정중하게 대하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지지만 미국의 법체계 안에서는 그러한 태도가 오히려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가 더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며 이 영상의 공유는 주변의 소중한 한인 동포를 예기치 못한 위험에서 지켜주는 지혜로운 나눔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법률 정보이며 각 주마다 법 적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실제 법률 자문이 필요할 경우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기치 못한 경찰의 불심검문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지켜야 할까요? 중요한 것은 복잡한 법률 지식이 아니라 실제 상황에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응 방법입니다. 첫째, 당신에게는 침묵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는 미국 수정헌법 제5조가 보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경찰의 질문에 대답하고 싶은 충동이 들더라도 그 대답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시민권자뿐만 아니라 영주권자를 포함한 모든 사람에게 보장되는 권리입니다. 다만 일부 주에서는 Stop and Identify 법에 따라 경찰이 합리적 의심이 있을 경우 신원 확인을 위해 이름을 물을 수 있고 이에 불응하면 경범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거주하는 주의 관련 법규를 미리 확인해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수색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명확하게 밝혀야 합니다. 경찰이 당신의 몸이나 가방, 차량을 수색하려 한다면 절대로 침묵하거나 마지못해 허락하는 듯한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됩니다. 저는 수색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찰의 권위에 위축되어 보셔도 됩니다. 라고 말하지만 이 한마디는 법정에서 자발적 동의로 해석되어 모든 법적 보호막을 스스로 걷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수색은 영장이 있거나 명백하고 긴급한 이유가 있거나 본인의 동의가 있을 때만 합법입니다. 당신의 거절은 권리이지 비협조가 아닙니다. 셋째, 내가 법적으로 구금된 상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경찰과의 대화가 길어지고 상황이 애매하게 느껴진다면 제가 지금 자유롭게 떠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해야 합니다. 이것은 현재 상황이 단순한 질문인지 아니면 법적인 체포 상태인지를 가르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질문입니다. 만약 경찰이 예라고 대답한다면 당신은 더 이상 어떠한 질문에도 답할 의무 없이 즉시 그 자리를 떠날 수 있습니다. 만약 아니오라고 한다면 당신은 체포 또는 구금 상태에 있는 것이므로 즉시 침묵권을 행사하고 변호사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관통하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황금 문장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 세 마디는 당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첫째, 저는 침묵할 권리를 행사하겠습니다. 둘째, 변호사 없이는 진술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수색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세 문장은 경찰에게 적대감을 표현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헌법이 나에게 부여한 당연한 권리를 존중해달라는 최소한의 요청이며 가장 이성적이고 현명한 대응입니다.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보셔도 됩니다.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제가 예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요. 와 같은 말들은 스스로에게 불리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특히 영주권자의 경우 사소하게 내뱉은 한마디가 이민 기록에 남아 훗날 시민권 신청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불심검문이라는 상황 자체가 우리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차분하고 정확하게 준비된 대응을 해야 합니다. 말은 최소화하고 모든 질문 앞에서는 내가 왜 이 질문에 답해야 하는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시민권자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중대한 범죄가 드러날 경우 시민권이 박탈될 수도 있으며 체포 기록은 평생 당신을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권리는 존재하지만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도 당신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길 위에서 마주한 경찰. 그들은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존재이지만 때로는 오해로 인해 한 개인의 삶을 뒤흔드는 불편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의 중심에서 당신의 말 한마디와 행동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황금 문장을 기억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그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넓은 미국 땅에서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당신의 침착함이 당신의 권리를 지킵니다. 오늘 배운 지혜가 당신의 삶에 든든한 보호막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